만원 챌린지 중에 유일하게 캐디가 있는 골프장이고요. 현지 태국 사람들은 캐디가 필요 없이 외국인들은 꼭 캐디를 이용하셔야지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들어가시면 검문이 있는데, 검문할 때 골프 치러 간다고 얘기하시면, 그래서 한 100m 정도 가시면 오른쪽에 골프 연습장하고 골프장이 보입니다. 살짝 멈춰. 지금 이렇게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요, 클럽하우스, 조그만 클럽하우스에서 사신 거를 가지고 길 따라 가시면 저기 군인들이 한 분 있어요. 그럼 거기서 이걸 내고 그다음에 이제 하시면 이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와서 봅시다.
자, 여기가 1번 홀 파5입니다.
파파이.
태국 소를 여기다 그냥 막 저렇게 풀어놓고 키우는 거예요? 골프장에다가? 야, 무섭다, 야, 가까이 가기가 좀. 야, 이쪽에도 있네. 네. 여러분들 이곳 골프장에 오시면 라운딩 도중에 이런 버팔로들과 함께 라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파파이. 머리 캔.
까비 아까스. 자, 2번 홀 화이트 티는 315야드. 야, 여기 그래도 지금 세 번째 온 건데, 세 번째 챌린지인데 여기가 잔디 상태도 그렇고 괜찮은데?
괜찮냐?
응.
단점이라면 캐디가 있다는.
아, 그치. 외국인은 캐디를 해야 된다는 거. 오, 좋았어.
우리 지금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이해됐냐?
응.
머리!
버디. 여기는 3번 홀 화이트 117야드. 뭐야 이거? 저쪽이요? 야, 이거 너 나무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보이냐? 아니, 이쪽에서 뭐 잘 볼 건데? 보이냐?
보여 보여.
아마 떨어지게 보인다, 여기서. 잘 보이네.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머리!
버디. 네, 여기는 4번 홀 화이트는 193야드.
아유, 아깝다.
지금 참고로 저희가 지금 한 4홀 정도를 쳤는데요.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옷도 지금 다 젖었고 지금 뭐 땀도 뭐 비 오듯이 뭐 쏟아지는데, 여기 그 골프장은 총 그늘집이 세 군데가 있어요. 처음에 이제 그린피에서 1번으로 스타트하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한 4홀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늘집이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간단한 뭐 과일이나 아니면 요기할 수 있는 거를 싸가지고 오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뭐 있어봤자 뭐 콜라나 뭐 지금 보시면 뭐 게토레이 뭐 이런 거밖에 없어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참조하시고 좀 그리고 또 여기 골프장은 뭐 다른 데는 뭐 음식물을 반입이 이제 불가할 수 있지만 여기 골프장은 음식물을 뭐 반입을 하더라도 뭐 타치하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가져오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5번 홀, 화이트는 338야드입니다.
나보고 하라며.
예. 말과 소와 함께하는
5번 홀.
5번 홀입니다.
몇 번, 몇 번, 몇 미터지? 소리 땡겨라.
파6, 화이트는 420야드요.
지금 6번 홀 422야드로 파5로 형성됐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자, 왼쪽에는 물이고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이렇게 촘촘히 바뀌었는데 오른쪽 나가시면 다 오비입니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버디.
Nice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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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릴 텐데. 저 찍어줘. 스킬 한번 더 어떻게.
와! 와! <laughs> 야! 와.
มั่วจริง
<laughs> Nice.
มั่วทั้งนั้น
In.
여기는 9번 홀이고요. 지금 8번 홀에서 조인해가지고 저 친구 왔는데 의문의 1패. 차 이걸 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전내어서 파했는데. 마지막 9번 홀 377야드 파4.
파4 377야드 화이트.
지금 왼쪽에는 지금 이렇게 숲이 있는데 저기 들어가시면 이제 공을 찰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물이 있기 때문에 좀 가운데 페어웨이는 좀 넓은 편인데 양 사이드에 물이 있기 때문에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파.
지금 저희랑 9홀 같이 돌았는데요. 전반적인 코스는 뭐 나쁘지 않고 뭐 그린 페어웨이나 뭐 그린 상태는 또 중후하다고 할 수 있고요. 만원 챌린지 중에서는 지금 현재 제가 세 군데를 돌았는데 그 중에는 코스 관리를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